안 되는데. 여기 뭐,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개짝 개짝.
어디? 왜 내 눈에 안 보이냐?
개짝!
이 빠진 에메랄드. 이 에메랄드, 씨.
광분의 신단.
오케이. 좋았어. 몸 좀 풀어볼까?
일자로.
그네 공식으로.
<laughs> 어,
어? 이러면, 어?
굴레 기록 보관소를 발견했다.
응?
나가는 길 여기 앞에 있잖아?
응.
텅 비어 보인다.
뭐가 나가는데 없어졌어.
처음에는 말이다.
우리 너무 센 것 같아. 필요 이상으로 센 것 같아.
함정이 깔려 있었다.
쓸데없이 세.
오, 오, 무기 나왔어, 샹.
내게
안 돼. <laughs> 나 무기 나왔어.
어?
홈이 있어야 할 텐데. <laughs> 어, 있어, 있어. 오, 대박. 근데 원래 거보다 안 좋다.
굴레 오랫동안 자신을 찾아올 방청객의 대기.
두리엘은 안다리엘과 쌍둥이.
여기, 여기, 일지.
다행이다. 원래 거보다
악마들 편이었던 쌍둥이는 메피스토와
이제
안다리엘?
바알을 일깨우려는 디아블로의
배신자의 동굴로 가자.
이거 잘하면은 얘네 확장팩 나오기 전에 패치로
음모. 고통의 군주 두리엘은 바알이 갇혀있었던
어.
안데리엘이나 듀리엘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탈라샤의 무덤을 지키다가 영웅들 손에 죽었다.
아, 그런 애들은 확장팩에 나오겠지?
음. 얘네 설정이 그거잖아. 절대 안 죽잖아.
응.
죽어도 쿨 타임 돌면 부활하고.
절대 안 죽으니까 그 뭐지? 봉인해둔 거 아니야.
어.
하지만 꼭 풀리더라고. <laughs>
공연하려면 좀 잘해주던가. 자꾸 나와. 두더지인가?
복수는 달콤한 것.
봉인한 다음에 저 뭐지? 우주로 던지면은 왠지 와우에 나올 것 같아. 영매 가면
응?
겁나 많이 나오네. 여기
나 왜 이렇게 빨리 쳤지?
눈에 피가 있다.
피가 있대.
피.
느껴진다.
똥피.
이 영웅 인간의 진정한 힘을 깨우칠 수 없다고 믿는다.
뭐야 이거 졸툰클레 일지 뭐야. 졸툰클레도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다.
인간이 이 영원한 시대에 그 누구도 상대하지 못할 엄청난 힘을 지녔다.
어, 뭐?
영원석이 있으면 나도 선조들과 같은 힘을 얻을 수 있으리라.
어.
오, 어디서 똥 같은 게 굵은 똥.
자.
템은 안 나와.
뭐, 난 돈만 나와도 충분해.
아,
전설은 덤이고.
전설 한번 나왔다고 기분환장하구만.
얘네들은 금방 이렇게 많으면은 굳이 이 짓 안 해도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절제가 더 필요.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깜짝 놀랐네. 대사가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이래가지고.
<laughs>
난 무슨 어디에 나오는 그 전사인 줄 알았네. <laughs>
뭐, 다 돌려 쓰는 거 아니겠어? 오, 하나 진로했네. 하나 2루타 쳤다, 2루타. 축하요.
오, 아웃은 언제 되는데?
몰라.
병살로 잡혀야지.
어쨌든 보지 못한 방법으로 잡힐 거야.
응, 자각.
웬만하면 하나 응원하겠는데, 아이씨, 점수가 장난 아니야, 지금.
경험치.
<laughs> 어마어마해.
오케이, 2층.
보조 장비에도 홈, 이거 보석 끼면은 뭐 생기나? 보조 장비 기타인가 무기인가?
기타로 들어가지 않을까?
레벨업 하겠구만.
나도.
레벨업?
가.
레벨업은 잘 된다, 야. 심하게.
잘 되면 좋지 뭐. 빨리 말렙 찍으면. 아, 막다른 길.
절제가 더 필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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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런 기분을 자주 느끼고 싶군.
<coughs> 나도 레벨업.
잠깐만.
야, 나도 레벨 올랐어. 아이, 거미들이 자꾸 나오네. 어? 계속 나오네. 나 스킬 좀 보려고 그러는데.
<laughs> 내가 엄호해줄게.
아이, 왜 계속 나오지? <laughs> 저게 뭐 둥지가 있나? 기존 캐릭 직업은요, 마법사. 비전력 키웠어요. 그리고 야만도 아직 만렙은 아니지만 59레벨이고요.
아우, 간지러워.
어둠의 힘.
난리, 난리, 나.
다발사격. 다발사격이 multi-shot인가?
아, 몰라. 기억이 안 나네.
그렇구만. 그냥 샷건인데? <laughs>
<laughs> 뭐, 그것도 다발사격이긴 하지.
마음에 든다, 이거. 마음에 든다.
난 진정한 아이언맨으로 변했어.
응.
아이언맨! 가자, 호크아이.
아, 요즘 대세는 수도래. 악사는 귀족 캐릭에 독고다이라 돈이 많이 들고 파티에도 안 껴준대. 괜찮아요. <laughs> 뭐 안 껴줘도 뭐. 안 껴주면 혼자 하죠 뭐.
쟤는 굳이 악사가 아니어도 안 껴줄 거예요. 안 껴줄 거예요.
수도사가 대세구만. 그렇다면 난 대세를 피해가겠어.
싱글 플레이가 재밌지. 응. 맞아, 대세는 피해야지. 비대신 맞을 거야.
맞아. 오!
어, 너 뭐야. 내가 순간이동한 줄 알았어.
팡! 팡! 샷건! 샷건!
아이언맨이다, 이 새끼야. 슈퍼히어로. 난 진짜 멋진 슈퍼히어로 같아.
좋았어. 일지.
영혼은
먹었어?
황량한.
나의 가장 위대한 업적이자 유산이며 인류를 위한 최고의 선물이
안 돼! <laughs>
핑.
될 것이다. 광명한 사막 북쪽 끝에
기록 보관소 찾자.
젠장, 내가 늦게 나와서 나 좀.
가 있다.
이 빠진 루비.
거기에서 내 몸과 검은 영혼석을 찾을 수 있다.
절제가 충분치 않아.
호, 호, 팡! 팡! 어. 아이언맨 잘 싸우는데.
이건 똥이네, 이건. 그럼 이 스킬을 바꿔야겠어. 감전은 별로고. 왜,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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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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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하늘에 지금 노란 게 떠다닌다. <laughs>
배가 갈라진 벌레나무래.
뭐?
이게 아프지 않나, 그러면?
나무래매. 어우씨, 깜짝이야. 아, 여기 이막이지? 여기 쟤네가 왜 있나 했더니 여기 이막이었어? 야, 말 갔다 와야겠네, 나.
그래, 가자.
인벤 꽉 참. 아, 금화가 있네.
나도 꽉 찼네.
더 늘 쑤셔 넣을 데가 없다.
네 칸 남았구만.
내 칸 더, V! 내 칸 더. 많고 많지만. 아, 이거 팔아도 되나? 팔자. 이거 팔자 고쳐. 좋아, 다시 돈이 15,000 됐어. 아씨, 이것도 별로 안 좋은데.
어이? 오호. 좋았어.
왜 그렇게 좋았다 그러는 거야?
적을 처치하고 없는 경험치 10짜리 신발 얻었어.
이게 뭐가 좋아?
좋지. 완전 좋지. 개쩔어.
주원?
전초원?
<laughs> 2. 갑시다. 날래날래 갑시다.
진짜 이상한 새끼를 많이 쓴다.
근데 계속 돌아가면서 써보고 있어, 한번. 난 대세를 따르지 않지. 그냥 내 취향인 스킬을 찾고 있어, 지금.
내 취향은 대세지.
좋아, 결정했어.
대세를 따라가기로.
어?
이쪽이다. 야, 길을 찾았어.
절제가 충분치 않아.
난 결정했어.
여기가 기록 보관 입구다.
나는 아이언맨에서,
차원문을 작동하지.
헐크가 되기로.
아니, 헐.
콜슨 요원이 되기로.
난 닥터 스트레인지가 되기로 했어.
일지다. 일지다, 일지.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안 나오네. 에이.
이야, 닥터 스트레인지! <laughs>
뭐야, 뭐 반짝반짝거려?
색깔이 바뀌지? 비전력이 금방 다른구만. 대단하지 않냐? 색깔이 바뀌어.
연구와 실험을 위해.
두쿨레는 시끄러워.
이게 내 취향이었어.
절제가 부족.
제가 시간을 제대로
아, 늦었어, 늦었어.
완전 늦었어.
지각쟁이구만.
뒤쪽의 차원문에
자, 이쪽 먼저 가자.
왜 이렇게 빨라?
이렇게 느려? 슬로우 모션이야.
빨리 죽어라. <laughs>
그걸 누르고 있으면 그렇게 바뀌는 거야?
이 모든 걸 걸었지만
아니, 하나는 서리광설이고 하나는 파괴인데?
아,
아, 파열.
가셀도 비교할 수 없겠지.
번갈아 가면서 쓰는 거구나.
<laughs> 존나, 전혀 효율은 없다. <laughs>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다.
감명받지 않습니다.
다시 바꿔야지. <laughs>
그렇.
좋았어. 됐죠.
나오는 거 없네.
와, 이거 샷건 진짜 좋다.
오지마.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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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왜? 고블린?
음.
아, 진짜. 돈만 많이 들고 다니네.
아이템 들고 다니면 무거우니까.
아, 허리띠 또 좋은 거 나왔네. 아이씨.
이쪽 길 아니다.
나 말 좀 갔다 올게.
또?
어. 금방 갔다 와.
네 두려움이 보인다.
네 두려움이 보인다.
오케이.
여기도 해골이 끝도 없이 나오네. 아, 경험치 오르는 게 눈에 보여.
좋았어. 와, 좋았어. 공격력 429로 올랐어.
어, 진짜?
어.
쩐다.
왼쪽에 책에다가 홈 뚫려 있는데, 활력이 많이 붙어있길래 거기다 보석 박아가지고,
어,
지능 쫙 올렸지.
좋은데요?
좋아, 좋아.
널 기다리.
난 더 세졌어. 나 아직 더 세질 수 있어! 패기를 배우자.
자, 이제 보스 찢어버리자. 가자. 찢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빨리 와.
아, 왜 이렇게 빨라, 근데?
다 왔다.
모두 종말이 다가왔다.
그 스킬은 계속 쓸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원래.
없어도
어.
근데 왜 이렇게 자꾸 계속 써?
굶주릴 수가 없다. 저주받은 피가 그의 생명을 지탱한다.
절제만 있으면 뭐.
일지나 봅시다.
모래된 피, 우승으로 우리를 조롱한다.
젠장.
남은 방법은 단 하나. 그의 몸통을 멈추기 위해서 몸통을 어둠의 영역에 감춰.
파직, 파직. 이건 비전력도 안 들지.
비정력 차지 않아, 오히려?
아, 이거 그건 패시브 넣어야, 껴야지, 차.
그만.
근데 난 그거는 안 했고.
절제가 충분치 않아.
그거 할 패시브가 없어.
아, 나가는 길이네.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슝, 슝.
왼쪽도 가볼 걸 그랬나? 왼쪽에도 뭐 있을 것 같은데.
그럴 걸 그랬나?
됐어. 빨리 빨리 깹시다. 빨리 악몽 가서 악몽을 꿔야지. 어차피 액트 2 깨면은, 2막 깨면 3막부터 금방이잖아. 3, 4, 사막은 뭐 거의 사막이지.
짧아지지, 많이. 산막은 그냥 맵이 길어. 아까 내가 하도 왔는데, 길어.
그냥 맵이 싫어, 좀. 아, 진짜 나 검은 영혼석이라는 게 나온 줄 알았어.
어?
위치가. 아니, 검은 영혼석이라고 색깔이 전설 색깔로 보이길래, 어, 뭐지 했는데, 회 이름이었어. 요구메. 어? 굳이 거기서 다 돌아갔다 굴러오는 게 이유가 뭐야?
돈 먹느냐.
파괴해버려. 아, 아이언맨. 아이언맨.
불이다, 불 이동해야 돼.
새로워진 기분이.
왜 바닥에 불이 있는 거야?
어? 바닥에 불이 있지. 불이다, 불이다.
마침내 티리엘이
플레이일지 일부가 여기서 나오네?
그러게.
예전에 우리 호라드림에게 준 영혼석의 비밀을
뒤죽박죽이구만.
마치 1, 2, 3 나오고 프리퀄 나온 기분이군요.
밝혀냈다. 확실히 놀라운 창조물이지.
1, 2, 3.
이 영혼석을 복제할 수 있다고. 아니, 복제뿐만 아니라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지금의 난 포니방도 두렵지 않아.
있다.
불지옥?
영혼석을 많은 악마, 심지어 천사까지
뭐? <laughs> 23. 아, 2레벨 차이 나는 거야?
안에 다
어차피 그거 경험치, 그거 무기가 차이 많이 나네, 템들이.
꽤 많이 난다니까?
레벨 빨리 빨리 하면 뭐해. 어차피 똑같이 깨고 있는데.
<laughs> 돈이다.
심심한데 PVP나 한번 해볼까?
에이, 내가 너 가지고 놀지.
그러니까 해보자고.
고블린이다, 고블린, 고블린.
죽어, 이. 심한 났다, 심한.
어?
개착, 개착. 홈 파인 반지. 홈 파인.
나오는 게 없어? 어떻게 된 게.
아이고, 뭘 소환을 하고 그래.
무기거리.
절제가 충분치 않아.
다 왔다.
나는 모든 인간이 네팔렘이 되는 황금기를 불러올 수 있었다.
오케이. 종착지.
하지만 호라드림 형제들은 인간의 진정한 운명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여긴 아무것도 없어. 잡문만 있어.
이것이야?
응, 응.
아, 길이 아닌 거야, 그냥? 어?
굴레 피가 담긴 유리병을
일지, 이지.
몇 분까 있었을까?
본인 장소로 보았나 사방의 쇠고기 영원히 감시할 것이다.
바위창자. 이름 좀.
뭘, 터진다.
오!
세상이 굴레의 악행을 잊지 않기를.
아팠다. 아, 여기가 나가는 길이구나.
아팠다.
흐르는 모래 아래 묻힌 그의 피가 발견되지 않길 바랄 뿐이다.
너의 아팠다. 나가는 길이야, 이게?
응.
종지 착지, 종착지.
쫄뚱 꼴레. 쫄뚱 꼴레.
절든 굴레.
호라드림이 내 몸을 갖고 위해 이런 심한 짓을 했다.
슝슝.
아주 화가 나는구나.
응, 아이템.
모두를 배신했으니 감동 당연합니다.
이게 걸리적거려.
얘 이제 나 쫓아온다.
그들은 창의적이지 못했다.
좋다. 좋아. 좋은 생각이야. 야, 노란색 있는데 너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노란색 나왔는데.
응?
몸을 다 흘리고 가, 왜, 야, 아싸, 레벨 뺐다. 템은 안 나왔어. 넌 나왔냐?
아이템 얻기가 참 힘들구만. 그냥 맘처럼 안 돼.
맘!
막다른 길.
아, 순간이동 배웠다.
진짜?
아니, 순간이동 어디다 넣지? 나 넣을 데가 없는데? <laughs>
우클릭.
우클릭 해놔더라고?
응.
왜?
내가 그렇게 하거든.
아이씨, 그건 너무 아깝지.
뭐가 아까워, 뭐가. 우클릭이 넣으면 얼마나 좋은데.
아씨, 안 쓰는 스킬이 없는데?
서리광선.
아니, 그니까, 그건 안 쓰는데. <laughs>
기본 스킬 계열을 다 빼. 그 효율이 되게 안 좋아.
아, 그래? 난 좋은데?
야, 그거는 잠깐 느끼는 착각이야.
알겠어.
이 거머리의 반지? 왠지 피흡 옵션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네. 적중식 생명력 4네. 난 마을 갔다 올게.
왜?
템 갈러.
야, 순간이동 이거 한 번 쓰면 재사용 시간 16초인데?
응. 근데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계속 써져. 한 4번, 3번, 4번 정도?
그냥 누르고 있으면 꾹?
응. 그리고 비전력은 걸레짝이 되지.
안 되는데?
에이.
아, 룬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룬이 있어야 되나?
야이씨. 어디서 개똥 스킬을 나한테 추천해주고. <laughs> 똥이나 먹어라. <laughs> 이러면서. 에이, 그거 써봐.
나눠 먹자. <laughs> 어?
아, 이거 그거 있네.
쩐다.
아니, 순간이동 별로구만. 안 좋구만.
쓰지마, 그러면.
아씨. 아, 내가
느림보.
추천을 받아도 하필 너의 추천을 받다니. 심하다.
내가 돌아왔다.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돌아왔습니다.
아직도 안 끝났음?
뭐가?
정리.
난 마을에 들어왔는데?
어? 어, 유령, 유령.
그 드라마잖아.
유령, 유령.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어. 길이 어디냐? 여기네?
응?
지금
어, 나 피가, 아, 죽을 뻔했다.
하지만 우리 서로 많이 닮았다.
아쉽다!
둘 다 네팔렘의 힘을 맛보았지.
종착지. 끝이야?
콜레모
동영상이 나온다.
젊은 친구가 속고만 살았나.
생략 안 돼?
그렇게 될 것
나 마을 갔다 와야겠다.
아씨, 너 이거 동영상 안 보이지?
없다.
어.
아이, 너 늦게 와가지고 그러잖아.
집중하라.
나 지금 동영상 생략이 안 돼.
왜?
너 때문에.
거의 다 됐다. 조금만 더.
그래? 나는 마을에서 좀 놀고 있을게.
어, 됐다, 됐다, 됐다.
투구에 못 끼면 좋으려나?
그 빨간 거. 빨간 거 끼면 경험치 더 먹어.
그러네. 또 돈으로, 있는 돈으로 보석이나 합쳐야겠네. <laughs> 이거 끊지 못하겠어? 아.
준비되면 얼른 와. 이제 보스전이니까.
오키도키. 나도 경험치 올리기나 해야겠다.
추가 경험치 볼 수 있나? 몇인지?
세부사항에 있지 않아?
추가 경험치 19%.
나도 19%다, 이제. 나 하나 꼈는데 19%인데?
아, 19%에 처치 시 추가 경험치가 또 있네.
아,
61.
아. 터치 추가 경험치가 61이라고?
아,
난 23인데. 뭐 이렇게 많이 먹어? 그건 근데 진짜, 진짜 먹는 거잖아. 수치잖아.
그렇지.
퍼센트가 아니고.
거미 같은 애도 우르르 나오면은 나는 경험치 쫙 오르는 거지.
그러네.
가자.
하, 너 오른쪽으로 가.
쫄든 진짜 쫄든. 목젖 돌리기님 어서오세요. <laughs> 어떻게 돌리는 거야 이거?
<laughs>
<laughs> 어떻게 돌리는 거야?
대박! 되는데? 되는데? 왜 나 따라다녀, 너?
죽었어?
나? 안 죽었는데.
어어, 노란 활, 노란 활.
방패 나왔어. 어우, 씨. <laughs> 깜짝이야. 이거 맞나? 회오리?
나를 정로왔다.
맞을걸?
아직 방패 나왔어.
아직 준비가
노란 활. 짠.
만드는데 너무 많은 힘을 쏟아부었다.
여기 괴짝 있지 않나?
적중시 생명력 6. 적에게 주는 피해 1%를 생명력으로 전환. 적을 처치하고 얻는 경험치 7.
인류의 미래가 여기 달렸.
별로 안 좋아. 노란색이지만 똥이야, 똥.
똥도 노란색이지.
그러네. 어, 포탈 타면 되잖아.
말이 나가지. 포탈2!
과자 먹고 싶다, 과자. 아들이야.
벨리알과 아줌
황제를 찾아요.
딸이야, 아들이야! 아들이야!
갑시다.
젠장. 헛소리를. <laughs> 잘도 그런 헛소리를.
<laughs> 아들이야!
벨리알이 공격을 시작했어요. 우리가 지켜줄게요.
와. 너 왼쪽, 나 오른쪽?
구해줘야 돼, 얘네?
망교중이?
어, 난 별로 생각 없는데.
해줄게, 시간이.
오, 물속 떨어진다.
근데 어디 사람 어딨어? 난 사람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마차 아래 숨은 있었어요.
갑자기 나타났어.
하수도로 대피시켜야 해요.
저 귀찮으면 얘네들 끌어가지고 그 포탄 만든다 같아. <laughs> 안 돼, 내가 그럴 것 같아!